안녕하세요. 오토데스크 코리아의 최용성입니다. 저는 건축설계사무소에서 한 6년 정도 실무를 하였고요. 제가 하면서 느꼈던 거는 업무의 비효율적인 부분들이 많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2D로 작업을 해도 아웃풋만 내면 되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발주처 또는 국가에서 3D로 설계를 하는 거에 대한 프로젝트의 발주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국토부에서도 지금 BIM 설계에 대한 지침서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설계사무소를 지원하는 인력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도 알고 있다. 근데 그걸 하루아침에 고칠 수 없다. 그렇게 프로세스를 고치는 게 쉬우냐? 일단은 워크 프로세스가 어디가 문제인지를 알아야 진단을 하고 처방을 내릴 거 아닙니까? 설문에 답변만 하시면 워크 프로세스 중에 어디가 비효율적이고 어디를 개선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고요. 단순히 하시겠습니까? 아닙니까? 문제점은 무엇입니까?가 아니라 실제 업무가 개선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런 동영상, GIF도 많이 넣어놨고요. 사용자의 답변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바뀌게 저희가 설계를 해놨습니다. 각자에 맞는 리포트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설계사무소 대상으로 설문을 받고 있고요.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 운영에 있어 도입이 필요한 분야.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요. 직원이 이직을 하는가, 또는 교육이 문제인가, 또는 수주 전략이 문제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영역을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새로운 설계 툴에 대한 트렌드 인식입니다. 설계 툴은 CAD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지식도 많습니다. 컨퍼런스도 있고요. 그거를 내가 얼만큼 알고 있는지. 세 번째는 실무에 적용 가능한 아이템인데요. 내가 실무를 할 때 디자인 작업에서 어려움을 느끼는지, 또는 도면화 작업에서 어려움을 느끼는지, 표현하는 프레젠테이션에 어려움을 느끼는지, 실무적으로 어떤 아이템이 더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실 수 있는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카테고리에 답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기존 프로세스에 대한 만족도도 느끼실 수 있고요. 어느 부분이 새로운 프로세스로 도입되면 좋은지에 대한 우선순위도 함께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건축설계 업무 효율성 진단을 신청하시면 저희 엔지니어들이 직접 방문하여 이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요. 그리고 진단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ork Process Health Checker 안에 설계 분야뿐만 아니라 MEP, 건설 분야의 업무 효율성까지 확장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오토데스크 코리아의 최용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